안녕하세요. 캠벨 생명과학 십 판 생물공부 함께하고 있는 이정민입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우리 이제 생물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 단위 세포부터 얘기를 시작을 해볼 건데요. 어, 사실은 칠 단원 얘기는 굉장히 긴 얘기라서 두 강으로 나눠서 진행이 되실 예정입니다. 어, 오늘 일단 세포 전체적인 구조 보시고 이제 팔 강은 뭐 세포막의 구조라거나 내지는 그 세포막을 통해서 물질이 이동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세포와 관련된 이야기부터 생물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될 겁니다. 자, 우리 세포 구조 보시기 전에요. 사실 우리가 이제 세포들이 워낙에 작기 때문에 이 세포들을 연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가 현미경입니다. 우리 보통 생물 연구는 관찰을 기반으로 해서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관찰을 하는데 가장 중요했던 도구 중에 하나가 현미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주변에 있는 몇 가지들의 대략적인 스케일들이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우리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는 우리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세포 중에서 진핵세포에 해당하는 세포들은 주로 이제 스케일을 얘기할 때 일 마이크로미터부터 십 마이크로미터 사이에 스케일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원핵세포들은 조금 작은 세포들이고요. 왜 세포마다 이렇게 스케일 차이가 나는지는 우리 이따 수업하면서 얘기해 볼 거니까 그때 가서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실은 이제 십 마이크로미터, 뭐 일 마이크로미터라고 하면 여러분들 가지고 다니는 일반적인 자의 제일 작은 눈금이 일 밀리미터니까 세포가 일 마이크로미터라고 하면 일 밀리미터 눈금을 천 등분 한 다음에 그 중에 하나가 세포인 거거든요. 사실은 육안으로 관찰하기 굉장히 어려운 사이즈죠. 그래서 이것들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확대해 줄 수 있는 도구들이 필요했던 거고 그 역할을 했던 것이 현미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 현미경은 이제 생물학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현미경은 광학현미경하고 그리고 이제 전자현미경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하시게 될 텐데, 자, 일단은 광학현미경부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우리 학생들도 많이 사용해봤을 현미경이기 때문에. 광학현미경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가시광선을 사용하는 현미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현미경의 성능을 얘기하는 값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일단은 배율이 얼마만큼 확대를 할 수 있느냐. 어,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광학현미경을 가지고 확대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 별다른 도구, immersion oil 같은 별다른 도구가 없이 확대를 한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무리 없이 확대할 수 있는 비율이 대략 한 뭐 오백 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요게 이제 천 배 이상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별도의 도구가 조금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백 배 정도의 그 확대를 할 수 있는 현미경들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 광학 현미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텐데요.
확대는 했는데 이게 뭐가 뭔지 알아볼 수 없겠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별 쓸모가 없죠. 그래서 이 얼마만큼 선명하게 관찰할 수 있도록 해주느냐라고 하는 것의 능력이 해상력이라고 합니다. 해상력은 사실은 이제 말뜻을 보게 되면 어떤 두 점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아, 요거 떨어져 있는 두 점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최소한의 거리를 의미하거든요. 그랬을 때 선명도가 명확하지 않으면 가까이 놓여 있는 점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두 점인가? 한 점인가? 긴가민가 하네. 이런 식이 됐을 때 해상력이 떨어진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점을 구분할 수 있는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해상력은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뭐 카메라 좋아하는 학생들은 무슨 말인지 충분히 이해하실 거고. 그래서 확대를 많이 하고 또 선명하게 관찰을 하는데, 자, 우리가 세포 내부에 오늘 학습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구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만 확대를 해가지고 본다라고 했을 때 이게 뭐가 뭔지 구분이 잘 안 되는 일이 발생을 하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그 중에서 아, 나 이번에는 이 부분을 좀 관찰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관찰하고자 하는 부분만 도드라지게 보이도록 하는 기술이 필요하겠죠. 그 능력을 우리는 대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 컨트라스트, 다른 부분하고 내가 관찰하고자 하는 부분을 구분을 시켜서 관찰을, 음, 차이점을 강조해주는 정도, 요걸 대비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현미경을 사용하시는 경우에 현미경의 능력을 얘기한다 라고 하면 크게 세 가지, 확대하는 정도, 그리고 선명도를 구분하는 정도, 그리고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것을 얼마나 도드라지게 보이게 하느냐의 정도까지, 요 세 가지를 가지고 현미경의 능력을 측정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어요. 자, 그랬을 때 이 광학현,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사실은 광학현미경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지금 언급이 되어 있지 않지만 사실 여러분들 그 옛날 과거 기억도 어렴풋한 그 시절에 그 해부현미경이라고 하는 거 사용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 해부현미경도 사실은 엄밀히 구분을 하자면 광학현미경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현미경들은 사실 굉장히 높은 기술력들을 가지고 사용하는 광학현미경들이고요. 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현미경은 명시야 현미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이제 명시야 현미경 같은 경우에는 내가 관찰하고자 하는 대상을 또렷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보통은 시료를 처리할 때 염색을 해가지고 관찰을 하게 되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다른 이 광학 현미경들, 뭐 위상차 현미경이라거나 내지는 confocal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비 효과를 크게 내주기 위해서 형광물질을 사용을 한다거나 내지는 금속 코팅을 한다거나 이런 방법을 통해서 대비 효과를 크게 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사실 저는 광학현미경을 구분을 해드릴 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전반적으로 그냥 일반 광학현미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해부현미경하고 구분을 좀 해드리는 편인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해부현미경이라고 하는 것과 여기 지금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광학현미경들을 좀 구분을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이거는 사실은 전자현미경을 좀 구분을 잘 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기도 한데요. 이 해부현미경 너무 옛날에 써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시겠지만 예전에 그 특히 어린아이들 뭐 초파리 같은 거 관찰한다 내지는 짚신벌레 같은 거 관찰한다 라고 할 때 해부현미경 많이 사용합니다. 광, 그리고 일반 광학현미경들은 이제 조금 학년이 올라가면 사용을 하죠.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제가 구분을 해드리는 이유는 해부현미경 같은 경우는 관찰하시는 원리가 렌즈가 위쪽에 있고요. 내가 관찰하고자 하는 시료가 있고 이 시료를 올려놓았을 때 빛을 관찰을 하는 건데, 들어오는 빛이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 거냐면 그냥 외부에서 들어온 빛이 시료 표면에 반사가 되어서 들어오는 빛을 내가 관찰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해부현미경 같은 경우에는 시료의 삼 차원적 입체 구조가 잘 보이기도 하고요. 사실 이 해부현미경으로 관찰한다라고 했을 때 뭐 초파리나 짚신벌레 같은 거 꼭 죽여야 되는 거 아닙니다. 살아있는 상태에서 관찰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반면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뭐 confocal이나 내지는 명시화 현미경, 일반적인 현미경들 같은 경우는 관찰하는 원리가 렌즈가 위쪽에 있는 건 똑같은데요. 렌즈가 위쪽에 있는데 관찰하고자 하는 시료가 놓였을 때 이 시료의 아래쪽부터 빛을 올려주게 됩니다. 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반사경을 사용하는 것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을 반사시켜서 렌즈로 관찰을 하게 만드는 거고, 뭐 요즘 많이 사용하는 건 사실은 광원장치가 아래쪽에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광학현미경들, 여기 나와 있는 광학현미경들은 전부 다 빛을 관찰하는 원리가 투과되어 있는 빛들을 관찰을 하시는 거세요. 위에 있는 해부현미경 같은 경우에는 투과빛이 아니고 반사빛을 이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반사빛을 이용을 하게 되면 삼 차원적 입체 구조가 잘 보이는 반면에 투과빛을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일단 빛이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이 투과빛 같은 경우에는 관찰하고자 하는 시료의 절편을 얇게 만들어야 한다는 공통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얇은 절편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 이제 통과돼 가지고 올라온 빛을 관찰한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광학 현미경을 큼직하게 두 부류로 나눴을 때 어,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자, 이 광학 현미경의 큰 두 부류가 전자현미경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